속보, 아미들 심장 부여잡으세요. 드디어 그들이 돌아왔습니다. 우리들의 자랑스러운 방탄소년단 멤버들 RM과 뷔가 어제 드디어 군 복무를 마치고 팬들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뜨거운 환영 속에서 RM은 색소폰 연주를, 뷔는 꽃다발을 들고 등장해 팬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설레게 했죠. 가장 짧은 군 복무였다는 RM의 너스레에 팬들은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드디어 지민과 정국까지 전역을 했는데요. 두 사람은 지난 2023년 12월 나란히 입대, 육군 5사단에서 성실하게 국방의 의무를 다했습니다. 왠지 모르게 늠름해진 모습에 군대밥이 몸에 맞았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였네요. 전역을 축하하는 팬들의 뜨거운 응원의 기분이 휴가 나온 것 같다며 감사 인사를 전하는 지민과 정국. 이로써 진과 제이홉에 이어 RM, 뷔, 지민, 정국까지 무사히 전역을 마쳤습니다. 이제 남은 건 슈가뿐인데요. 사회복무요원으로 복무 중인 슈가는 오는 6월 21일 소집 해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2025년 드디어 방탄소년단 완전체 컴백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우리 모두 설레는 마음으로 그들의 다음 행보를 기다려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방탄소년단 소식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